뭐 하려고?
이 오늘은 새 컨텐츠요.
갑자기?
이 니도 갑자기 하면서 왜 내가 하면
아, 됐고! 그래서 새 컨텐츠 뭐야?
댓글 리뷰.
댓글 리뷰? 뭐 댓글 읽는 거야?
아이 그런 거면 내가 말을 안 해지. 댓글에 읽는 게 아니고 제품 리뷰해달라는 댓글이 종종 있잖여. 그걸 구해서 리뷰하는겨.
그럼 댓글 달면 다 하는 거야?
이 그런 거 뭐 전부 다 할 수는 없으니까 한 11차 정도 써주시는 거 중에 유튜브 각도 나오는 걸로다가 해야지.
그래서 오늘 뭔데?
이 술안주 술 리뷰 기원 299일째 써주셔가지고 딱 준비해. 텍사스 바베큐 파티팩하고 얼마 전에 나온 아사히 쇼쿠사이 맥주.
얼만데?
이 바베큐 파티팩은 69,900원, 아사히 금색은 4,500원.
뭐뭐 들었어?
스페어립 이만한 거 들었고 여기 삼겹살하고 pork rib, 치폴레 소스, 시카고 소스, BBQ 소스.
어떻게 먹어?
이 바베큐는 중탕 한 15분 해도 되고 전자레인지 3분에서 5분 돌려도 되고 에어프라이 200도 10분 돌려도 된디야. 아 영롱해요.
먹어봐.
얘가 스페어립 에어프라이 익혔더니 조금 건조해지요?
맛은 어때? 스페어립부터.
이 겉바속 쪽에 담백하고 훈제향이 엄청 세게 나진 않네.
삼겹살하고 포크 립은 어때?
삼겹살 어우 부셔지는 거 봐요. 포크 립이잖아요. 뼈가 이렇게 나와버려. 뼈 발골되는 거 봐요. 삼겹살 엄청 촉촉하고 포크 립은 전자레인지 돌렸는데도 촉촉하고 맛있어.
텍사스 바베큐 제대로야?
이 완전 FM은 아닌 것 같고 약간 한국 스타일로다가 초심자가 먹을 수 있게 만든 느낌이네. 소스는 BBQ는 BBQ고 시카고 소스는 불닭이 미국 간 맛이고 개치로다간 치폴레 소스가 제일 맛있네.
아사히 쇼쿠사이는 어때?
아우 목말라. 아 이거 뭐 꽃향 난다고 써있는데 밀맥 느낌에 마지막에 꽃향이 싹 나는 게 약간 불랑 같은 느낌이 있네.
그래서 또 사 먹어 안 먹어?
이 아사히는 슈퍼드라이 먹어도 될 것 같고 텍사스 바베큐는 초심자용으로다가 딱 좋네.